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자, 멘티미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저번 시간에 워드 클라우드에 대해서 배워왔죠.
네.
이 워드 클라우드만 따로 배워봤고 오늘은 나머지 기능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.
네.
자, 여기 보시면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예, 슬라이드가 있습니다.
어, 기억나요.
이것도 한번 다시 눌러볼까요? 네, 이렇게 있으면 저번에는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이 워드 클라우드를 만들었었잖아요.
네.
네, 다른 걸 한번 살펴볼 건데 첫 번째 있는 거, 얘는 multiple choice, 즉 딱 보면 보이시지 않나요?
객관식.
맞습니다. 객관식입니다. 어, 뭐 여기다가 어, 우리 다음 중 멸종위기 동물이 아닌 것은 이렇게 쓰면 되겠죠?
네.
그래서 여기 이 옵션은 뭘까요, 그럼?
어, 뭐 몇 개 넣을까요? 거기다 이제 답을 쓰는 거죠.
그렇죠. 예, 여기에 문항을 넣, 넣는 겁니다. 첫 번째에다가는 사자, 두 번째에다가는 원숭이, 세 번째에다가는 어, 박쥐. 계속 추가를 할 수 있어요. 네 번째에다가는 뭐, 고라니,
음. 음.
강아지 이런 식으로. 그러면 학생들이 요 문항에 따라서 투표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네. 근데 여기 이제 한번 볼게요. 여기 아래 Result Layout, 이건 뭘까요?
결과값을 어떻게 보여주느냐?
맞습니다. 이 결과값을 보여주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.
아.
막대 그래프로 보여줄 건지, 도너츠로 보여줄 건지, 파이로 보여줄 건지, 이거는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.
그래서 어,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네.
자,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볼까요? 자, 만약에 정답이 있다면 정답을 보여주겠다.
아, 다 문제 풀고 나서요?
네. 여기엔 정답은 없잖아요.
네.
그것까지 구성할 수 있습니다.
음.
퍼센티지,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어, 이걸 뭐 투표로 만약 질문을 한다면 투표에 알맞은 결과값을 보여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요건 저번 시간에 본 것 같아요. 네, 중복 투표 가능한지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음.
자, 이게 타입 첫 번째 우리 가장 인기 있는 multiple choice고요.
네.
여기 있는 open-ended라고 있습니다. 이건 뭐냐면 주관식이에요. 주관식.
아, open-ended.
예. 그러면 질문이 달라져야겠죠.
네.
이렇게 학생들에게 보이겠죠?
네.
그러면 이 학생들의 답을 또 어떤 방식으로 볼 건지에 대한 이야기예요.
어, 우와, 채팅 에스엔에스 같아요.
네. 첫 번째 거 보면 자, 대답하면 이렇게 보입니다.
아, 네.
보이시죠? 그리고 하나하나 보일 수 있습니다. 하나하나, 하나하나.
음.
One by one 클릭하시고 위에 화살표 보이시나요? 지금?
네.
네, 화살표를 올리면 위쪽에 있는 게 보이는 거고 아래쪽으로.
어.
그래서 어, 학생들이랑 대화할 때 아, 이 학생은 이렇게 했구나, 이렇게 했구나 하나씩 넘기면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
또 floating grid라고 해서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넘어가는, 아, 맞습니다.
어, 이거 배웠던 패들렛 같아요. 담벼락. 아.
아, 좀 뭔가 다 비슷비슷하죠?
네.
네. 그리고 네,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? 요 아래는 아, 우리가 아까 봤던 참여자들이 여러 번 응답이 가능한지 아닌지 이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자, 타입을 한번 하나 더 볼까요? 어, 이 멀-, 멘티미터의 장점은 내 질문에 따라서 어, 다양한 질문의 형태를 구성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만약에 요거 한번 볼게요. Scales.
오.
이것은, 어, 수업에 대한 참여의 자기평가할 때 좀 좋은 것 같아요.
어. 와, 이런 모양 어디서 많이 봤어요.
네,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?
설문조사나 막 적성검사할 때. 네.
이렇게.
어.
자, 한번 질문을 한번 써볼까요?
네.
어, 뭐 이런 식으로 자기평가에 대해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여기다가는 과학이요,
저는 수학이요. 아, 저는 체육이요. 네, 좀 더 해볼게요. 저는 미술이요. 저는.
음, 음악이요, 이 정도로 해볼까요?
네.
네, 이렇게 다섯 가지를 써놓고 여기, 여기에 뭐 더 많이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요 아래는 또 결과값을 어느, 어떻게 보여줄 건지에 대한 얘기인데, 그 결과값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여기를 먼저 구성해야 돼요. 여기 보시면은 가장 내 점수, 어, 낮은 점수로 일 점. 전, 선생님은 여기는 십 점을 한번 해볼까요?
아.
십 점.
아.
이렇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각각의 점수가 일 점부터 십 점까지 표현이 이렇게 돼요. 난 육 점 오 정도 생각해. 나는 수학은 어, 난 오 점, 오 점 정도 생각하는 것 같아. 나는 체육은 잘하니까 구 점 삼 점이야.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. 바깥쪽에 있는 육각형에 가까울수록 높은 능력치, 그러니까 높은 점수를 받은 거죠.
네.
이런 식으로, 어, 각 선택이 가능합니다.
아. 우와, 신기하네요. 네, 맞춰서 하면 되네요, 본인에게.
신기하죠? 네, 그렇습니다.
음.
즉, 이 멘티미터는 여기 있는 다양한 질문 형태의 이 구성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어떤 질문을 할지를 생각한 다음에, 어, 요것들을 잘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러면, 어, 다음 시간에 이제, 어, 학생들도 어떻게 보이는지 좀 궁금하죠.
네.
실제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학생 화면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